친구들 안녕! 반가워요. 동화쌤이에요. 우리 친구들 잘 있었나요? 짜잔! 선생님 손에 지금 두 개의 손바닥이 있어. 어, 선생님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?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선생님이 오늘 준비한 건 아주 아주 간단하고 아주 아주 쉬운 수학 교구 하나를 만들 거예요. 취학전 친구들은 일부터 십까지의 개념만 알고 있으면 일 학년 학교생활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요. 학교에 가서 가장 고민이 되고 가장 어려움에 빠지는 게 바로 십에 대한 짝꿍수 만들기예요. 일 짝꿍 구, 이 짝꿍 팔, 삼 짝꿍 칠, 육 짝꿍 사 이렇게 노래로 외워도 괜찮거든요. 그런데 어, 노래로도 외우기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오늘 재미있는 수학교구 하나 만들게요. 지금 선생님이 손바닥 두 개를 준비했어요. 이 손바닥은 선생님이 이렇게 손바닥 모양을 대고 그림으로 오려서 두 장을 준비했는데 이 두 장이면 오늘 수학교구 완전 해결이에요. 잘 보고 따라하세요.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도움을 위해서 미리 손바닥 두 개를 준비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, 손가락은 풀을 칠하지 않을 거예요. 손바닥만 풀을 칠해서 바닥에 붙여줄게요. 이렇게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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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바닥 하나 완성. 또 손바닥 또 하나, 아이쿠 완성. 자, 이렇게 손바닥을 붙이면 친구들 손가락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손바닥은 풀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꼼짝할 수가 없어요. 선생님, 그런데 이 손바닥 두 개로 어떻게 십자공을 만든다는 거예요? 음, 지금부터 선생님 잘 보세요. 선생님이 여기에 풀을 전혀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손가락 열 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손가락을 셀 때는 어떻게 셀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숫자 십과 똑같은 손가락 열 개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어떻게 하나 보세요. 일자 쿵 접힌 손가락이 한 개였을 때 펼쳐져 있는 손가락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이죠. 자, 그러면 아래에다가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. 어떻게? 일자꿍 구는 십이 되겠네요. 그럼 또 이 짝꿍은 와, 펴진 손가락은 여덟 개, 접힌 손가락은 두 개예요. 이 짝꿍, 이 짝꿍 팔은 또 십이 됐어요. 자, 그러면 접힌 손가락 세 개, 삼 짝꿍 칠, 이것도 십이 됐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손가락 하나를 짜잔 하고 접으면 손가락 네 개는 접히고 펼쳐져 있는 손가락은 모두 여섯 개죠? 그럼 사 짝꿍은 육이 되는 거예요. 자, 또 그 다음에 마지막 손가락을 모두 접었더니 이제 펼쳐진 손가락은 다섯 개밖에 없어요. 그러면 오 짝꿍은 오가 되겠군요. 자, 그럼 반대쪽도 손가락 하나를 이렇게 접으면 펴 접힌 손가락은 여섯 개, 펼쳐진 손가락은 네 개예요. 아, 그렇구나. 육 짝꿍은 사가 돼서 십이 되는구나. 자, 그 다음은 짜잔! 접힌 손가락 일곱 개, 펼쳐진 손가락 세 개. 아, 칠 짝꿍은 삼이 돼서 십이 되는구나. 그 다음에 오! 접힌 손가락 여덟 개, 펼쳐진 손가락 두 개. 자, 그러면 팔 짝꿍은 이랑 짝이구나. 그래서 십이 되는 거구나. 어, 그러면 어, 손가락 아홉 개, 펼쳐진 손가락 한 개. 아, 구 짝꿍은 일이 되는 거구나. 그래서 십이 되는 거구나. 그럼 선생님, 손가락을 모두 접었어요. 그럼 십 짝꿍은 뭐가 되는 거죠? 그건 당연히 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십 짝꿍은 영. 그래서 더하면 십. 자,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노래로 알아볼게요. 일 짝꿍 구, 이 짝꿍 팔, 삼 짝꿍 칠, 사 짝꿍 육, 오 짝꿍 오, 육 짝꿍 사, 칠 짝꿍 십, 팔 짝꿍 이, 구 짝꿍은 이. 모두 열 손가락을 쫙 이렇게 펴면 십! 그러면 한 개를 접었을 때 짝꿍수는 아홉 개구나. 우리가 수학을 할 때 손가락을 사용하지 말라고 해요. 손가락은 사용하지 않게 교구를 하면 개념 정리가 완벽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일 학년 교과는 어렵지 않게 무난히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선생님이 다음에는 구구단 또 어떻게 쉽게 외우는지 준비해서 돌아올게요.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아주 재미있고 간단한 교구 활용으로 일 학년 수학 완전 정복하세요. 안녕!